자, 이천십육 년도 일 회 조경기사 문제 네 번째 과목 조경식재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조경식재는요, 학명 외우는 것을 조금 두려워 많이 하시는데요. 학명을 저희 우리 교재에 그 학명, 조경 수종 학명들 딱 정리해 놓은 거 하루에 한 사오십 개씩 아니면 삼십 개씩 자기 능력에 딱 맞게 정해서 한번 그 미리 조금 암기하시는 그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식물 군집 구조의 그 내용은 어느 지역에 해당되는 것인지. 자, 요거는요, 우리나라 온대 극상림 우점종의 이야기인데요. 어, 그 층위별로 그 교, 교목, 교, 어, 교목 화층, 관목층 이렇게 요런 진달래나 졸참나무, 갈참나무가 있는 것은 중부지방, 어, 도시 숲에 해당되는 그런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남부지방에 굉장히 온대림 수종이 섞여 있는지 그것부터 그런 것도 좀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수목 학명 중에서 종명이 의미하는 것은 뭐냐? 그, 어, 요 각각의 일미, 속명, 종명 이렇게 돼 있는데요. 자, 세라타 잎에 톱니, 톱니가 있다, 뭐 이런 뜻이 있는데요. 요거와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킬로미터에 걸쳐서 그 한 줄로 심는 것은 어떤 식재 형태냐 하는 것입니다. 쭉 열 시간 다고 이야기합니다. 같은 수종을. 자, 요 수종은요, 정, 그 상록 활엽 관목인데 어떤 수종에 해당되는 것인가? 자, 그 아이리스 크레나타 꽝꽝나무에 해당이 됩니다. 자, 톱니가 있고. 자, 식재기능 구분 중에서 공간 조절에 해당되는 건 뭐냐? 경계와 유도 식재를 공간 조절이라 하죠. 요거는 이론 과목에서도 굉장히, 어, 많이 이야기했고 기출에도 많이 등장하는 문제입니다. 한지형 잔디가 아닌 것은, 자, 한지형 잔디, 그, 그 한국 잔디는 난지형이고요. 서양 잔디가 한지형인데 서양 잔디 중에서도, 어, 그, 그 난지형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여기 지금 한지형 잔디를 찾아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녹음형 수종 이야기를 하는데요. 녹음형 수종은 잎이 좀 넓고 그늘을 많이 만들 수 있는 그런 수종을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어, 주로 회화나무, 느티나무 이런 건 대표적으로 굉장히 조경수로 많이 쓰는 그런 나무에 해당이 되죠. 플라타너스 뭐 이런 수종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여기 수종 중에서는 피나무, 팽나무 이런 것들 조금 넓고 크죠. 그런, 어, 형태입니다. 자, 피에프 값을 물어봅니다. 토양 수분, 어, 수분력이라고 해서 모관수 유효 수분의 그 피에프 값은 이 점 칠에서 사 점 이로 이론 공부할 때 했습니다. 자, 우리나라 특산 수종이 아닌 것은 우리나라 특산 수종 열아홉 개로 딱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 좀 암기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조금 새롭게 등장하는 문제라서요. 자, 뿌리의 구근, 근류를, 근군, 근류를 갖-, 갖는 비료목에 해당되지 어, 맞는 것은, 자, 비료목이라는 것은 어떤 땅에 심어도 굉장히 잘 자라는 그런 그 수종이죠. 잘 자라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 땅 자체를 막 비옥하게 해요. 그래서, 어, 요거 이론할 때도 너무 중요하게 요 수종들 이야기했습니다. 자, 요거는 어떤 미적 원리입니까? 굉장히 대비가 되죠. 그죠? 그래서, 음, 비례가 무시되었다. 너무 대조적이니까요. 비례가 맞지 않다. 식생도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대상식생이라고 하는 것은, 자, 인간에 의해서, 아이고, 넘어가 버렸네요. 인간에 의해서 영향을 받음으로써 대치가 되었던 식생을 대상식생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굴치 운반 방법 중에서 옳지 않은 것은, 자, 어, 뿌리분의 외부로 돌출한 굵은 뿌리는 약간 길게 톱질해서 자르고 세근은 가급적 잘라버린다 돼 있는데요. 좀 키워야겠습니다. 아이고, 죄송해요. 자, 세근은 급급, 그, 가급적 잘라버린다 돼 있는데요. 세근이 굉장히 많이 있어야지만 활착을 굉장히 많이 도울 수 있어요. 그래서 뿌리 돌림 같은 경우는 일부러 세근을 많이 나오게 하기 위해서 이제 뿌리를 잘라놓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잘라버린다고 하면 안 되겠습니다. 자, 수목의 종류와 관계없이 먼저 제거해야 될 가지가 아닌 것은 고사지, 어, 무성화 가지 이런 것들은 다 미리 제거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주간의 초두부의 손상된 상태에서 후보지가 될 수 있는 도장지, 요거는 먼저 제거한다기보다 요것부터 제거를 하고, 어, 그 초두부에 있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두어도 상관이 없을 듯 합니다. 아, 자, 제, 죄송합니다. 칠십사 번 했고요. 칠십오 번 보겠습니다. 자, 군집에서 우점도 지수와 관련이 없는 것은, 우점도라는 것은 피도 또 중, 종군락 내 우열의 비율을, 어, 나타내는 총량이기 때문에요. 그 층위 형성량과는 상관없습니다. 몇 층, 몇, 어, 층이 어떻게 형성되는지 하고는 조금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메타세콰이어와 나구송에 대한 설명이 아닌 것은, 메타세콰이어는 원산지가 그 중국입니다. 확인하셔야 되고요. 그 그늘시렁에 올리는 등나무 만경류는 수고와 근원직경으로 표시합니다. 굉장히 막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서 뭐 수관폭인가 뭐 이렇게 가지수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 밑에 심기는 그 알로 계산합니다.
자, 상록 침엽 교목이고 이 수종이 도대체 뭘 이야기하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자, 여러분이 <coughs> 아, 죄송해요. 요거 백송에 관한 어, 이야기입니다. 백송이요. 근데 문제에서 조금 힌트를 찾자면 침엽이 세 개씩 속생한다고 돼 있어요. 소나무는 삼 엽 속생하는 게 있고 이 엽 속생하는 게 있고 우리 이론할 때 했습니다. 그것만 알아도 조금 참고적으로 잘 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구상나무 학명 물어봅니다. 아비스 코리아나. 화서 종류와 수종이 잘못 연결된 것은 달, 덜꿩나무라고 해서 얘는 복산형으로 이렇게 두 개 복산형 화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시공구조학의 금속의 부식에 관해서 틀린 것은, 자, 얘는 부식하면 빨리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거칠게, 표, 표면을 거칠게 하고 가능한 습윤 상태로 유지하면 물기가 많으면 녹이 많이 쓰니까 안 되겠죠. 평판 측량의 방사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방사법은 여러 가지 그 위치를 측량하는데 어, 장애물이 없는 곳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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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측정을 어, 시준에서 선을 긋고 직접 다 측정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비교적 좀 좁은 공간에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죠. 자, 이거 일반 관리는요, 일반 관리비는 재료비 플러스 노무비 플러스 경비에다가 일반 관리 비율을 곱하는 것입니다. 자, 이론 공부할 때 했고, 이 공식 알아두시면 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트워크 공정표는 그 작업 공정 리스트부터 확인한 다음에 흐름도를 만들고요. 그 다음에 arrow 화살표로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에 시간을 적용하고 제일 긴 기간인 크리티컬 패스를 추출하면 되겠습니다. 아, 그 다음에요. 팔십오 번 감람석이 변질된 것으로 암녹색 바탕에 아름다운 무늬가 있는 그 흙은, 아니 저기 석재는 뭐냐? 사문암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굉장히 예쁘죠. 자, A, D 선분 길이를 구하라고 합니다. A에서 D까지 선분 이야기인데요. 요걸 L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요 식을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M 플러스 N, 요 전체 길이 대 M은 오 대 이다 라고 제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죠? 음. 자, 요게 M 대 N의 면적이 이 대 삼이니까요. 자, 그래서 어, 요 전체에 대해서 요거는 오 대 이라는 거죠. 그래서 거기에서 공식을 세워서 요거를 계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치 고등학교 수학 문제 같습니다. 자, 구리와 주석을 주체로 해서 미술공예에 어, 많이 사용되는 것은 그 청동 되겠습니다. 청동은 구리하고 주석을 섞어 놓은 재료이죠. 자, 안전율 고려해서 허용 응력을 구조재 최, 최고 강도보다 상당히 적게 하는 이유로 틀린 것은, 어, 구조 계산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계산 착오 때문에는 아니죠. 이게 시공상의 불안전한 면을 좀 보완하고 재료가 부식하거나 뭐 그럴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강, 최고 강도보다 더 강하게 해서 만약에 사태를 대비하기 하기 위해서죠. 자, 요거는요, 절, 모멘트 절대값의 크기를 같게 하기 위해서 요 분포 하중에 여기 P 두 군데 미치는데요. 이거 계산하실 때는 항상 제일 처음 원칙이 모든 모멘트의 합은 영이다 에서부터 출발합니다. 그죠? 모멘트의 합력은 영이다. 그래서 브이엘에다가 L을 곱하고 그 다음에 어, 마이너스 P 곱하기 이분의 L 플러스 피에이 값이 영이다. 요걸 다 합력에 어, 그 계산 공식을 세우셔서 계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초화류 식재 시 특수 화단은 화분 리본 화단 뭐 그 화문 화단, 리본 화단 등 얼마까지 계산할 수 있느냐. 이거는 건설공사 표준 품셈에 보시면 그 이십 퍼센트까지 계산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산화탄소와 반응해서 피에이치를 저하시키는 그 시멘트 수화 반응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자, 중성화라고 하죠. 그죠? 자, 염해는 염분 피해고요. 동결 융해는 콘크리트가 고온 저온에 반복되면서 그 열화되는 현상이다. 뭐 요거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최근에 어, 이천십사 년, 십삼 년, 십오 년, 십육 년, 십칠 년 이렇게 뒤로 가면서 이 그 시멘트 문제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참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시멘트 표준 시방서라고 있어요. 그래서 아니 이제 콘크리트 표준 시방서라고 있어요. 그걸 여러분이 좀 원문을 다운받아서 한번 쭉 읽어보시는 거예요. 굉장히 도움 되실 것 같아요. 자, 석재 가공 순서요. 원석에서 매다듬, 정다듬, 도드라다듬, 잔다듬, 광내기까지요. 요거는 뭐 예전부터 굉장히 많이 나온 문제입니다. 혼화제, 요거는요, 그 건조수축, 균열 방지 요런 것 때문에 하는 것이 뭐냐는 소리죠. 자, 팽창제의 이야기입니다. 자, 콘크리트 문제 굉장히 많이 나오죠. 자, 배수 능력이 가장 떨어지지만 심토층 배수 형태가 뭐냐, 맹암거의 형태를 이야기합니다. 심토층이라는 것은 땅 속에 관을 매설해서 배수하는 그런 방법이죠. 자, 환경문제 해결에서 부, 그 특수 콘크리트 중에 제올라이트 콘크리트 적용하는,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데 콘크리트 문제 또 나옵니다. 자, 조습성 콘크리트라고 해서 수분을 흡수하는 것을 좀 억제하는 그런 콘크리트죠. 거기 이제 콘크리트 시방서에 보시면 콘크리트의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뭐 중량률, 뭐, 뭐 하천에서 하는 거, 뭐 이름들이 굉장히 많아요. 다공질 식생 콘크리트 뭐 해서 쭉 많아요. 그걸 좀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에 설명하는 그 도장 방법이 뭐냐?
음, 자, 정전기의 힘을 작용해서 만드는 것이죠. 이건 분체도장이라고 합니다. 자, 구십칠 번에요. 그 살수기 설치와 관련돼서 설, 설명이 옳지 않은 것은 급수 용량은 급수 계량기를 통한 양을 최대 안전 흐름으로 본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요거는 그거보다 좀 그 크게 해야 될 것 같고요. 관수 시간과 일 회 관수량, 살수기 배치 간격에 의해서 결정되도록 해야 합니다. 자, 흙의 안식각이라는 것은 흙을 쌓아놨을 때 흘러두, 흘러내리다가 더 이상 흘러내리지 않는 그 상태에 이르렀을 때 안정된 각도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이 설명이 지금 틀린 것은 안식각보다 작게 경사면을 조성하면 붕괴 위험이 있다. 안식각보다 작게, 아, 그, 그, 안식각보다 작다는 얘기는요. 예를 들어서 흙이 삼십 도인데 더 안전하게, 여기 삼십 도인데 더 안전하게 십 도 뭐 이렇게 하면 안전하죠. 위험한 게 아니라. 자, 목재의 탄성계수에 관한 설명 중에 옳은 것은 어, 자, 비중이 증가할수록 탄성계수도 당연히 증가합니다. 기계경비의 계산 요소 아닌 것은, 기계경비라는 것은 여기, 여기, 여기 그 기계손료, 운전경비, 그 수송비까지 합친 거다. 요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별로 굉장히 어려운 문제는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조경관리론 봅시다. 유해시설 유지관리에 관한, 어, 틀린 것은, 자, 요 문제는 자, 바닥모래는 가급적이면 조금 새살을 이용하라고 했는데요. 너무 가늘면 바람에 굉장히 많이 날리기 때문에 굵은 모래를 사용합니다. 한국잔디 정기적 유지관리 항목에서 관수는 정기적인 것보다 수시로, 어, 그 나무의 상태를 보고 줘야 된다. 어, 그 다음에 철분 결핍에 의해 수목에 나타나는 현상은 뭐냐? 잎이 대부분 누렇게 변하는 것이 그 황화가 철이 부족한 현상이죠. 육 대 조암광물이 뭐냐? 요거 암기하셔야 됩니다. 사철나무 흰가루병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얘는 포자가 날려서 그 바람에 날려가지고 옮기는 전반되는 그 병균이에요. 그래서 그 병에 걸린 나무의 접수나 분주, 묘 같은 영양번식체를 통해서 전염되는 게 아니랍니다. 자, 라지 패치에 대한 설명이요. 자, 병들이 계속 나오는데 우리 이론 과목 하면서요. 수목의 병을 제가 쭉 정리한 표가 있었습니다. 그 표에 요 병들이 다 있었는데 다 암기하고 계시죠? 자, 라지 패치에 대한 설명이 틀린 것은요. 이 북더기 잔디는 좀 이렇게 쌓아놓는 잔디를 말하는데 거기에 이제 병원균을 많이 함유할 수 있어서 오히려, 어, 그 그 지면 효과를 높여서 방제한다기보다 어, 요 북더기 잔디는 조금 제거하면 그 안에 세균이 계속 자라나는 것을 좀 방지해서 방지할 수 있지 않나 그렇게 봅니다. 자, 그 다음에요. 탈질작용에 관한 것은 질산염 환원에 의해서 질소를 분해하는 현상을 이야기하는데 이게 최근 문제에 굉장히 많이 등장하는 것입니다. 질산염과 질소 분해, 탈질작용 이런 것들요. 그 다음에 표증이라는 것은 병이 겉으로 드러나는 현상인데 그게 아닌 것은 주로 대나무 빗자루병은 마이코플라즈마에 의해 발생하는 병으로 조금 그 식별이 좀 불가능합니다. 그 파이토플라즈마는 다음 중 어느 감수성인가? 자, 요거는 좀 요거와 문제와 관련돼서 암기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단순, 그, 단순한 문제죠. 자, 병원, 요렇게 이제 병원 문제고요. 병원체가 기준에 침입하고 정착하는 기생관계 관계가 성립되는 게 무엇이냐? 자, 그게 감염의 이야기죠. 감염이 돼서 병에 걸리는 거. 그 다음에 요거는요, 그 아스팔트 파손 상태에 따라 보수 방법 중에 그 균열되거나 국수, 국부적 침하, 부분적 박리에 있을 때 그 패칭 공법이죠. 이렇게 드러내고 다시, 어, 보수하는 방법이죠. 자, 저온 피해를 받은 수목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되죠? 동해를 입은 상록수의 옆침은 전정을 하지 않는다. 요건 전정해가지고 서리에 의한 피해를, 어, 동해를 입은 상, 상록수의 옆침은 그 강전정을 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자, 약간은 뭐 전정을 해도 되지만 피해를 입었기 때문에 좀 서리에 의한 피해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좀 일찍 관수를 해주거나 뭐 그런 방법이 바람직하겠습니다. 식물체 내에서 이동이 굉장히 어려운 것은 요 칼륨과 붕소이다. 요거 확인해 두시고요. 보수력이 가장 큰 토양은, 어, 식토, 그 점토에 가까운 것이죠. 사토는 그 다 쓸려 내려갑니다. 그 다음에 조경 관리 중에 유지관리 항목이 아닌 것은, 자, 안전관리는 이용에 관한 항목이 해당이 됩니다. 이용관리에 해당이 됩니다. 자, 관수시 고려해야 될 사항 중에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자, 지주목이 설치가 돼 있나 안 돼 있나 하고 관수하고는 별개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비가 얼마나 오는지, 토양 수분이 어떻게 되는지, 지하 수위가 높은지 낮은지 이런 물과 관련된 사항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자원관리에 대한 설명 중에 틀린 것은, 자원관리는 부지관리, 경관관리, 식생관리, 안전관리 요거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죠? 그 경관관리를 포함합니다.
잎을 가해하는 식엽성 해충이 있습니다. 자, 일어날 때 식엽성 해충인지 또 천공성 해충인지 요 분리하는 그 표가 있었습니다. 암기하고 계시죠? 자, 줄기감기 양생이 가장 필요한 수종은 추위에 대해서 좀 저항력이 없는 애들은 어, 좀 필요하겠죠. 굉장히 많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수피가 얇고 좀 매끄러운 애들은 추위에 조금 약한 수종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좀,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문제예요. 유제나 액제같이 액상의 농약을 제조할 때 어, 주제 원재를 녹이기 위해서 사용하는 그 보조, 어, 물질을 뭐라고 하냐? 그걸 용제라고 하죠. 좀 녹인 그런 물질이요. 그 용지를 녹이는데 사용하는 그런 성분들을, 그 농약, 그 녹일 때 사용하는 성분을 용제라 한다. 용어들 조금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천십육 년도 일 회 문제, 어, 기출문제 살펴보았습니다. 굉장히 난해한 문제들은 별로 없었고, 우리 이론할 때 굉-, 어, 했던 내용들이 그 팔, 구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론 동영상도 열심히 보시면 충분히 풀 수 있을 듯 합니다. 다만 조금 제가 볼 때 특이한 문제들은 그 농화학 계통의 질소 환원, 어, 농약, 또 병, 병, 그리고 법규 문제가 좀 많이 출제됐다. 그 다음에 조경 설계 기준에 관한 그 항목이 괄호를 비워놓고 많이 물어봤다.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이 조금, 어, 참고적으로 그 조경 설계 기준이랑 법규랑 또 그 콘크리트 시방서 이런 것들을 조금 참고적으로 한번 원문을 따로 공부를 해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